날이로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앞에 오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우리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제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 자녀 삼아주시고 오늘도 이 아침부터 주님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예배합니다. 예배를 받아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잘 깨달아 주님께로 나아가는 귀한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 제목은 주님의 은혜와 구원을 믿는다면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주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사랑으로 조언하는 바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주님의 은혜와 구원을 믿는 사람답게 살아감으로 주님이 주시는 영원한 생명과 풍성한 복을 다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렇다면 주님의 은혜와 구원을 믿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우리 첫 번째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따라야 합니다. 우리 1절과 2절을 다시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아멘. 하나님과 함께 일하고 있던 바울, 이 바울은요, 고린도 성도들에게 무슨 얘기를 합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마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서 들었고 구원의 말에 너를 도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바로 그 은혜를 받을 때이고 지금이 구원의 날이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는 하나님께 무슨 은혜를 받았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무슨 구원을 받았습니까? 에베소서 2장 8절 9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하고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이지만 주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어떤 행위를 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그 선물로, 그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잡을 때 우리가 구원받게 되었음을 믿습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이제 칭의입니다. 칭의. 우리는 구원받을 자격도 없고 의롭지도 않지만 주님께서 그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 은혜를 받은 자로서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 바로 이 성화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구원받은 우리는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할까? 바울은 오늘 그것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3절부터 8절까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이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무엇에든지 아무에게도 거리끼지 않게 하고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 가운데서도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좌우에 가지고 영광과 욕됨으로 그러했으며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그러했느니라. 아멘, 아멘. 우리가 은혜로 구원을 받은 우리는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않도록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도리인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직분이 비방받지 않도록 정말 아무에게도 거리낄 것이 없도록 정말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일에 자신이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답게, 하나님의 일꾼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환난과 궁핍과 고난을 견뎠습니다. 때로는 매를 맞고 옥에 갇히고 난동을 당하고 수고하고 자지 못하고 먹지를 못했습니다. 왜 바울은 그런 어려움을 감수했을까요? 하나님의 은혜로 죽을 수밖에 없었던 바울이 구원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지금 어려움이 있더라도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면 반드시 영원한 생명과 풍성한 복을 누릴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이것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을 알기 때문에 바울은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일꾼답게 깨끗함과 지식과 인내와 친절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모든 일을 행했습니다. 때로는 바울이 영광을 받았고요. 때로는 욕을 먹었습니다. 또 악한 자라 불리기도 했고 아름다운 자라 불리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어떤 상황에서도 상관없이 언제든지 하나님의 일꾼답게 살려고, 구원받은 자답게 살라고, 은혜 받은 자답게 살려고 노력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떤 결과가 일어납니까? 사람들에게는 무시당한 것 같고 정말 모든 것을 잃어버릴 것 같았지만 그렇지 않았다는 것이죠. 우리 8절 후반절부터 10절까지 보시면 우리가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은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는요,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따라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그것이 우리가 받은 은혜를 누리며 사는 것입니다. 지금이 바로 그 구원을 누리는 때인 것입니다. 어떤 어려움이 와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어떤 어려움이 와도 상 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고 주님 앞에 나아가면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여러분 분명하게 믿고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래서 이것을 믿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주님의 은혜와 구원을 믿는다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마음을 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우리 11절에서 13절까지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고린도인들이여, 너희를 향하여 우리의 입이 열리고 우리의 마음이 넓어졌으니 너희가 우리 안에서 좁아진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심정에서 좁아진 것이니라. 내가 자녀에게 말하듯 하노니 보답하는 것으로 너희도 마음을 넓히라. 아멘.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진리가 무엇인지 아무것도 숨김없이 사랑의 마음으로 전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받아들이고자 마음을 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줘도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요, 마음을 닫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았다 하는 거예요. 그러나 바울은 포기하지 않고 항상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마음을 열어서 정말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친자식으로 여기고 고린도 교회 성도들도 바울처럼 마음을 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옛말에 부모님 말을 잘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정상적인 부모라면 자녀에게 항상 도움이 되는 말을 합니다. 왜 이렇게 말합니까? 사랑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 부모님들의 말에 대해서 자녀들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잔소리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왜 생각해 보면 좋은 말을 해주는데 왜 이걸 잔소리라고 할까요? 지금 당장은 힘들기 때문이죠. 부모님 시키는 대로 하는 것이 지금 당장은 힘들다는, 지금 당장은 하기가 싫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녀들은 이 잔소리 듣기를 좋아합니까? 싫어합니다. 싫어해요. 그런데 왜 부모는 계속 자녀들에게 잔소리를 하는 것일까요? 자녀를 뭐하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지 않으면요, 잔소리하지 않습니다. 왜? 관심 없기 때문입니다. 나랑 상관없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내 자식이니까 잔소리하지 옆집 자식한테 잔소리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듣기 싫어도 부모님 말씀 들으면 자녀가 잘 된다는 거예요. 자다가도 떡이 나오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이유는요, 우리가 잘 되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을 들으면 잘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당장은 그것이 힘들게 느껴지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잘 마음에 받아들이지 못한다는 거예요. 성경은 왜 기록됐습니까? 사도 요한과 바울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뭐라고 합니까? 요한복음 20장 31절에 시작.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또한 바울은 어떻게 얘기합니까? 디모데후서 3장 15절 시작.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만큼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잘 따라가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원한 생명을 얻을 줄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하게 해주신다는. 그래서 하나님의 선한 모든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해주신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마음을 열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요, 하나님의 말씀에 마음을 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순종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이 당장은 쉽지가 않기 때문입니다. 힘이 들기 때문입니다. 항상 내가 주인 되어서 내 마음대로 살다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니까 참 힘든 거예요. 진실하게 살고 사랑하며 살고 용서하며 살고 섬기며 살고 전도하며 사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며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하면 당장은 힘들고 어려워도 결국은 좋은 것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상을 누리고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누릴 뿐만 아니라 우리가 온전해지고 정말 하나님의 원하시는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얻게 되는 것이죠. 이 은혜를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요한일서 5장 4절 시작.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멘. 그래서 여러분, 승리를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셋째로 주님의 은혜와 구원을 믿는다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님을 바라봄으로 자신을 깨끗하게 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은혜와 구원을 믿는다면 자신을 깨끗하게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 14절부터 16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아멘. 바울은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더 이상은 세상 사람들처럼 이 땅의 부귀영화만 보고 살아가지 말라 하는 거예요. 이 땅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죄인들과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그들과 똑같은 삶을 살아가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의로움과 불법이 함께할 수 없고 빛과 어둠이 함께할 수 없고 그리스도와 벨리알은 이 악마의 이름을 말해요. 마귀와 그리스도는 함께할 수 없는 것처럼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의 삶은요, 반드시 구별돼야 한다. 다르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왜 달라야 합니까? 우리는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구원자로, 주인으로, 하나님으로 믿음으로 이제는 영원한 생명을 얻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이 땅만 사는 사람이 아니라 영원한 삶을 사는 하나님의 자녀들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들은 이 땅만 바라보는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는 무엇이 오십니까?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님을 모신 하나님의 성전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오셔서 우리는 하나님을 모시는 성전이 되었고, 성전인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영원한 저 천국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하는데, 과거에 하나님 모를 사람처럼 이 땅의 것을 바라보고 이 땅의 돈, 명예, 권력, 외모, 쾌락, 이 땅의 것들을 목적으로 두고 살아가는 우상을 섬기는 삶에서 벗어나야 한다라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목적으로 두는 삶은 우상을 섬기는 삶이다라는 것. 그래서 17절부터 우리 7장 1절까지 우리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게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라 하셨느니라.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아멘. 그래서 바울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더러운 우상을 섬기는 세상 속에서 어떻게 해라? 나와라 하는 거예요. 따로 모여 서라. 따로 서라. 따로 서 있으라. 부정한 우상을 만지지 마라. 더 이상 세상의 것을 목적으로 두고 사는 삶에서 이제는 나와라 하는 거예요. 나와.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무엇이 되어주시겠다? 내가 너의 아버지가 되어주겠다. 그리고 너희를 나의 자녀로 삼아주겠다 하고 약속하셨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이 약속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이 약속을 받은 우리는 어때요? 이제는 세상 것을 두려워하고 세상 것을 쫓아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거룩하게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육체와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깨끗해질 수 있습니까? 항상 우리는요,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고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께 우리의 죄를 자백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기록하죠. 12장 2절 시작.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우리는 믿음의 주인이시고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왜 예수님을 바라보면 온전해집니까? 에베소서 1장 7절 시작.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그리스도께서 주님의 보혈로 우리를 속량해 주시기 때문에, 깨끗이 씻어 주시기 때문에, 죄를 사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무엇 해야겠습니까? 요한일서 1장 9절 시작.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의 것을 쫓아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항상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는, 우리 죄를 씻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주님께 우리의 죄를 고백함으로 깨끗이 씻음받고 주님의 영원한 생명과 복을 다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는 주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구원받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첫 번째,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따라야 합니다. 두 번째, 마음을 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세 번째, 예수님을 바라봄으로 자신을 깨끗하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 주시는 영원한 생명과 풍성한 복을 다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따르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했던 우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따르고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예수님을 바라봄으로 자신을 깨끗하게 해서 주님의 은혜와 구원을 믿는 사람답게 살아감으로 영원한 생명과 풍성한 복을 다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